와, 메가네온 졌어? 이거는 교환 안 할 것 같은데? 뭐야, 메가네온 졌어랑 교환하는 거야? 이 친구가 과연 교환을 누를까요? 왠지 취소할 것 같아. 과연? 난 믿기지가 않는다. 왜 이렇게 네온 라이언을 좋아하는 거야? 친구야, 어떻게 할 거니? 교환을 누를 거니? 반갑습니다, 푸딩 여러분, 말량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업데이트 첫날에 가디언 라이언을 열여섯 마리를 샀어요. 그리고 그 중에 네 마리를 거의 다 키워갑니다. 지금 이게 네 마리째거든요. 십 대 이후고요. 진짜 조금 남았어요. 요거가 만약에 되면 네온이 되는 걸 함께 볼 수 있는데요. 여기서 이제 밥도 주고요. 어, 이제 다 큰 것 같은데? 와, 대박이다. 새벽 한 시부터 쉬지 않고 쭉 달렸습니다. 와, 이제 가디언이 네 마리가 성인이 됐어요. 여기 일단 한 마리 쏙 넣고요. 그리고 한 마리씩 추가를 해주겠습니다. 심지어 날타 가디언이고 여기 들어갔습니다. 와, 대박이다. 오, 나옵니다 여러분, 나옵니다. 오, 오, 뭐야? 와, 반짝거리는 거 장난 아닌데? 오, 소름 돋았어요. 아, 저는 이게 머리가 다 빛날 줄 알았는데 되게 전갈 느낌이 나는 거 있죠? 꼬리가 이렇게 빛나는 게 전갈 느낌도 나고, 일단 네온이 노란색이네요. 뭐 정말 멋있습니다. 그럼 이 친구를 공섭에 제가 데려가서 과연 얼마나 많은 거래 요청이 들어올지 좀 기대가 되네요. 이 녀석의 가치를 한번 알아보죠. 같이 공섭으로 넘어가 볼게요. 자, 이제 이 녀석의 가치를 한번 알아볼 시간인데요. 사람들이 왜 이렇게 점토처럼 보이냐? 오케이, 와, 처음 거래가 들어왔고요. 일단 넣어보겠습니다. 골든 그리핀에 뼈렉스, 그리고 치즈냥이, 음, 아, 이거는 그냥 안 하겠습니다. 요거는 양심이 없네요. 다음 거래 들어왔고요. 과연 뭘 올릴까요, 이 친구가? 소? 아, 이걸로 거래가 될 거라 생각을 하는 건가? 아, 그냥 취소할게요, 이거는. 거래 요청 들어왔고요. <laughs> 뭐야, 사자 두 마리에. 아, 이거는 선 넘었다. 이거는 아니죠. 이건 그냥 바로 취소. 안 보고 취소해도 될 것 같아요. 자, 새로운 서버에 또 왔고요. 여기는 사람이 좀 많아 보이네요. 여기서 타고 다녀 보겠습니다. 이제 과연 나한테 거래를 걸어주는 사람이 있을 것인가? 광역 도발을 위해 이것까지 껴주고요. 어, 첫 번째 거래가 들어왔네요. 얼드? 그냥 날타 얼드 기분에 황소 네 마리에, 아, 얼드는 괜찮죠. 얼드 나쁘지 않은데? 와, 이거 컨텐츠를 위해서 얘를 냅둬놔야 되나? 아니면 얼드, 아, 메가네온을 만들고 네온월드와 교환하겠습니다. 오, 그래도 월드 교환이 들어왔고요. 월드 교환 나쁘지 않아요. 여기 거래가 또 들어왔고요. 두 번째 거래. 네온, 아, 네온 공룡. 네온 티라노는 조금 가치가 낮죠. 지금 공룡할 시즌이기 때문에. 그리고 눈올빼미 한 마리. 아, 이거 할 사람 없죠. 그렇게 하면은. 네온 퓨리? 네온 퓨리를 왜 올려? 왜 이걸 올리죠? 이거는 무조건 이득이에요. <laughs> 거의 연금술인데요. 아, 이거 진짜 컨텐츠만 아니었으면 교환을 하는데 제 목표는 가디언 라이언 메가네온이기 때문에 메가네온을 만들고 나면 후회 없이 교환을 할 거예요. 지금은 네온의 가치를 알아보기만 할 시간이고, 구름은 처음 보는데요? 유모차인가? 와, 이거 옥스를 이렇게 보여주는데, 친구야, 나도 내 옥스를 보여줄게. 나도 너만큼 옥스가 정말 많단다. 이만큼 있어. <laughs> 더 있어. 옥스 열아홉 개 있어. 교환이 많이 들어오네요. 네온 드래곤, 네온 빨드. 빨대에다가 황금 그리핀에다가 어, 메탈 황소까지. 오, 이 친구도 제법 많이 올리는데 기차는 근데 필요 없어요. 추추 트레인이었네 지금 보니까. 마녀차, 스키 썰매의 작은 오픈카 두 개까지 알차게 구성을 해줬고요. 어, 서핑보드는 처음 보는데? 그래도 컨텐츠를 위해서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여기 노멀 라이언을 파는 친구가 있고, 어, 거래가 또 들어왔어요. 너무 급하게 올리는데 이 친구? 케르베로스의 황소 두 마리에다가 황소는 저한테 지금 가치가 없는 펫이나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올려줬고요. 설마 여기서 교환을 누르면 노양심이죠? 아, 이 친구도 교환을 거네요. 네온 왕벌. 아, 왕벌. 네온 구미호에 네온 빨대. 어차피 제가 봤을 때 가디언 라이언도 가치가 계속 떨어질 것 같거든요. 이 친구도 초반에 팔고 빨리 손을 털어야 돼. 눈올빼미 세 마리에 또 구름에 아까 그 친구인 것 같은데 눈올빼미 세 마리면은 어, 아직까진 모르겠네요. 눈올빼미 세 마리는. 근데 밑에 올려준 친구들도 되게 괜찮고 이 정도면 비등비등한 것 같거든요. 음, 오, 네온돼지. 네온돼지는 딱히 탐이 나지 않네요. 와, 메가네온 줬어? 이거는 교환 안 할 것 같은데? 뭐야, 메가네온 줬어랑 교환하는 거야? 이 친구가 과연 교환을 누를까요? 왠지 취소할 것 같아. 과연?
이 친구가 어떻게 할지. 와, 이걸 교환을 누른다고? 와, 나 진짜 이거 메가네온 만들고요. 바로 엄청난 값어치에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매력적인 제안인데, 아, 진짜 컨텐츠를 위해서 요번만 참겠습니다. 생각보다 가치가 너무 높게 나와가지고 일단 당황을 했는데, 이 친구를 메가네온을 만들고 나면요, 진짜 미련 없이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메가네온 황소도 작업을 해볼게요. 이 친구도 급하다. 와, 왜 이렇게 급해? 와, 황소 네 마리에 얼드 한 마리에 이렇게 주네요, 이거를? 난 믿기지가 않는다. 왜 이렇게 네온 라이언을 좋아하는 거야? 와, 얼드. <laughs> 오늘 진짜 레전드가 많이 나오네요. 이 친구가 얼드 수락을 하면은 얼드만큼의 가치가 있다는 소리예요. 최소 얼드 이상이란 소리입니다. 과연 교환을 누를 것인지. 이 친구가 먼저 교환을 누르면 저도 할, 하진 않을 거야. 친구야, 어떻게 할 거니? 교환을 누를 거니? 교환을 눌렀어요? 가치가 이거 이상 된다는 소리죠, 일단. 다음번에 메가네온을 만들어서 네온 얼드나 진짜 말도 안 되긴 하지만 쉐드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말량입니다. 그리고 두둥 둥 두둥 여기 이 황소들, 황소들과 아직 무수히 많은 펫들이 남았다는 거. 여러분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바이바이.